제 앞에 있는 음식을 한번 먹어볼게요.
아, 이거 너무 기대돼요, 저.
그렇죠. 이게 진짜 민찬이 형, 그냥 민찬이 형 음식 이건.
네. 네.
그쵸, 그쵸.
왜냐면 민찬이 형이 또 쌈을 잘 싸 먹잖아요.
쌈을 쌀 때 기본 철칙 첫 번째, 쌈은 두, 두 겹으로.
철칙 두 장.
아, 두 겹으로.
네, 그 다음 중요한 거, 밥을 깔아야 됩니다.
인정. 밥.
네,
또 얇게 까나요?
야,
얇게 깔아요.
아, 역시.
오!
밥을 여러분 이게 중요합니다.
뭔가 있어요, 뭔가 있어요.
이 포인트. 이렇게 숟가락으로 절대 퍼서는 안 돼요. 숟가락으로 푸면은 밥이 눌리거든요. 피는 과정에 있어서 밥을 눌러버리게 되면 밥알이 터지기 때문에 맛이
네.
네.
없어요.
아.
라벨님이 이 설명 홈쇼핑에서 들었던 것 같은데 베껴 온 거 아니죠?
아, 네, 여러분. 네, 여러분 지금 제육볶음이 칠천 원, 칠천 원에 팔고 있습니다.
네, 네, 여기 밑에 번호로 전화 주시면.
네. 네, 번호를 전화주시면 지금 당장 보내드립니다.
<laughs>
네, 일단 고기.
아, 또 뭐 있어요? 고기. 내가 봤을 때 고기를 한 세 번 쌀 것 같아요, 민찬이 형은.
아, 진짜 맛있겠다.
고기를 올리고, 밑반찬이 이렇게 있는 이유는 그리고 또
네.
뭔가요?
쌈을 싸 먹었을 때 다 같이 먹었을 때 맛있으니까 이렇게 다 주신 거거든요.
네. 음.
아, 그래요?
굳이 굳이 이게 그 밑반찬들을 하나하나
아, 시금치를.
다, 다.
조리하시는 게, 네, 다
네.
다 넣는다.
넣어봐야 됩니다. 네.
어, 또 우리 어묵을,
이 안에 다 들어가겠죠?
네.
어묵을 또
형 입에 다 들어갈 수 있죠?
어묵과 이제 또 당근, 그리고 또 버섯.
당근, 당근, 당근.
어우, 뭐가 많아요.
당근, 당근. 네, 버섯. 이거 생각보다 너무 커지는 것 같은데?
이거 형, 형, 형.
버섯 일부러 넣어야 해. 이거 잠깐만요. <laughs> 이거 크기 보세요, 여러분.
버섯 왜 이렇게 작아요?
<laughs> 이거 뭐예요, 이거.
오케이.
버섯은 왜 이렇게 작게 넣어요?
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버섯. 버섯 좀 더, 좀 더 하나 더 추가해서 넣겠습니다.
일부러 작게 넣으면 안 돼요.
그렇게 막 수쓰면 안 돼요, 형.
두 개 먹으면 배 터질 것 같은데요.
아니, 이거 고기 뷔페 가서 이렇게 먹으면 다섯 번 먹고 나와야 될 것 같아요.
아닙니다.
그러니까요. 형 이거 들어가요 입에? 아, 이게 아니 민찬이 형은 먹은 제 먹은 쌈 중에서 제일 커요. 제가 봤을 때.
아, 맞아요, 맞아요.
아, 네. 제가 봤을 때 그렇습니다.
그죠?
왜냐면은 제가 이렇게 많은 밑반찬을 <laughs> 있는 데에서 먹어보질 않았거든요.
아, 아 그리고 먹방이잖아요, 또.
네.
그쵸, 먹방이잖아요, 또.
네.
먹방이잖아요.
왜 이렇게 갑자기 땀이 나는 것 같죠?
아, 먹어보세요 한번.
오케이, 먹어보겠습니다.
할 수 있습니다.
얼굴 보호 안 해줍니다.
아, 얼굴 보호 안 해줍니까?
네.
아, 제가, 제가, 제가 살짝 해드릴게요.
생생이다.
일단 입만 좀 가려드릴게요.
우리 원래 이거 하기 전에 그 하나 해야 되는 게 있죠.
입이 여기 있네?
한 입만 하고 먹어야 됩니다.
아, 알았어요. 해주세요.
다 같이 해주실까요?
네.
하나, 둘, 셋.
한 입만! 어우, 보호 좀 해줘. 잘 되고 있어. 보호 잘 되고 있어. 잘 되고 있어.
넣었어.
어, 휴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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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휴지 주면 손 좀 닦아요, 형.
와우. 네. 어, 넣었어요, 또.
와, 어때요, 맛이?
음.
<laughs> 잠시만요.
네. 아, 네. 말, 저희가 먹고 있을까요?
아, 그러면 저희 먹고 있, 있을까요?
저 이거 먹어보고 싶었어요.
예.
저는 또 깻잎 좋아하거든요.
저도 깻잎 하나 드세요. 저도 깻잎 하나 드세요.
네.
음.
아, 일단 드세요. 일단 드세요. 예.
차, 정말 저는 찬영의 쌈 철학 잘 들었고요.
네, 저는 저만의 쌈철이 있으니까 네, 예, 저대로 먹겠습니다.
네. 네, 그냥 맛있게 먹어보겠습니다.
근데 확실히 여러분 이게 뭔가
네.
음,
밑반찬을 다 넣잖아요. 그럼 제, 제 입안에 우주가 들어와 있는 느낌.
음.
아, 근데 너무 맛있다.
아, 이게 진짜.
와. 와우.
아, 이거 또 한 번 더 싸 먹어야겠는데?